키움증권 해외주식 수수료 0.07%, 환전우대 95%, 비대면 계좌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 가능. 원금 손실 발생 시 투자자 귀속에 유의하세요.
네, 여러분 어떻게 명상 잘 하셨나요? 저희가 이제 특별히 오늘은 잠시 광고의 소리를 뮤트로 하고 여러분께 명상을 하시라고 좀 시간을 드렸다고 이렇게 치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예.
아니, 여도은 앵커님 아주 그냥 위트가 충만하십니다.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메리츠증권과 또 3프로TV가 함께 준비한 2022년 투자 전략과 또 업종별 대전망 여러분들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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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희가 이뿐만 아니라 책 읽기 강의 그리고 270페이지가 넘는 정말 두툼한 엑기스만 들어가 있는 정보인데 270페이지입니다.
음. 어.
네.
리포트가 엄청난 양의, 예.
근데 이거 사실 한 달도 안 돼서 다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리포트이기 때문에 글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진 않거든요.
반반 정도, 그림과 글이 반반 섞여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음.
자세한 사항은 삼프로TV 앱과 혹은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번에는 키움증권 안석훈 팀장 만나보도록 할게요. 팀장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전에 어떻게 명상 좀 잘 하셨죠?
아, 재밌었습니다.
네, 뭘 재밌어요. 방송사고 나는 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은 금리 인상과 오미크론 확산에 대응한 수익률 방어.
예.
뭐가 제일 좋다?
어.
섹터로?
필수 소비재,
어.
네.
유틸리티 등이 있는데 그중에
네.
어.
오늘 필수 소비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수익률 방어라는 거는 지키자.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전략을 얘기하면 따고 배짱 뭐 이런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게 표현하셔도 네, 적절하지 않을까.
굳이 얘기하자면? 예. 무방한다고.
아, 무방합니다.
예, 무방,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포트폴리오 안에 사실 다 들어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경기 민감주, 필수 소비재 이렇게 있어야
네.
음.
한쪽이 올라가도 한쪽이 떨어져도 이제 한쪽이 또 상쇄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상쇄해줘야 되니까.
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에 우리 개인분들이 투자하느냐는 거죠. 많은 인기가 있냐 없냐.
그렇죠. 네.
거의 필수 소비자가
어때요?
인기가 많지 않죠. 네.
많지 않다는 거.
사실 관심이 많지 않고 실제로는 그렇게 일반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별 관심이 없는.
어. 어.
네.
어.
안타깝네요.
네.
사실 정말 내 주변에 있고 내가 항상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을
안타깝네요. 음.
네.
텐데 거기에서 좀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어라 얻어라 이렇게 많이들
그렇죠.
음.
그룹 분들께서도 말씀하시는데 그게 또 실천이 안 된다는 게 좀 아쉬워요.
음, 음, 음.
늘 어려울 때만 찾는 게 또 필수 소비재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항상 그렇지만 금리 움직일 때 금융주 이야기하고 또 수익률 또 여러 가지 변동성이 커지면 방어주 성격의 이제 필수 소비재 이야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 네.
네.
유틸리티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도 유틸리티는 상당히 좀 어렵고요.
음.
접근하기가 특히나 우리나라가 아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국내에서 잘 알기 어려우니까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그래도 국내 소비자들도 많이 익숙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음. 음. 음.
네.
필수 소비재 기업들을 위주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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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시장 동향만 봐도
음.
네.
필수 소비재가 두드러진 상승을 보였어요.
맞습니다. 좀 전에 장 부장님이 보여주신 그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는 사실 대부분 빠졌기 때문에
음.
네.
약세를 보였는데 잠시 후에 이제 주간 단위하고 월 단위, 분기 단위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필수 소비재가 얼마나 경기 방어전환 이야기를 들을 만큼 어떻게 방어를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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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지난주 증시 동향 살펴보면 앞서도 설명해 주셨지만 산타가 이번 올해도 재택근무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주요 긴축 현실화에 오미크론 확산 영향으로 해서 약세를 계속 보였죠.
음.
이번 주에 특히 다우가 1.68% 빠졌는데 나스닥이 거의 3% 빠졌고요. S&P 500도 2% 넘게 빠졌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FOMC 끝나고 방향성은 점진적으로 상승할 분위기도 어느 정도 갖췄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미크론 확산세가 너무 강하게 나오고 또 주요국, 영국이라든지 유럽에서 중앙은행의 움직임이 좀 아무래도 우려할 만한 불확실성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시장 하락의 원인으로 보이고요.
음. 네.
섹터를 기준으로 보면 4개 섹터 빼고 7개 섹터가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에너지 5% 넘게 빠졌고요.
어.
경기소비재 4.3% 빠졌고 IT도 4% 빠졌는데 여기서 이제 강한 섹터가 헬스케어가 2.45% 올랐고 부동산이 1.6%, 유틸리티 1.2%, 그리고 필수소비재가 요 오타인데 1.24% 올랐습니다. 그래서 필수 소비재가 여전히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음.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저희가 방송 때는 바이오 쪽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지난주에 바이오가 한 3% 정도 올랐습니다.
뭐. 음.
오히려.
안 좋다고 하니까 억울했나 봐요.
음.
예.
예, 연간 기준으로 많이 떨어지다
음.
음.
보니까 반등을 좀 했고요.
네.
이 필수 소비재 섹터 성과를 살펴보면 올해 들어서 S&P 500 기준으로는 좀 하회를 했습니다. S&P 500 기준으로 한 24% 올랐는데 지금 S&P 500의 필수 소비재 섹터의 지수를 보면 18.6% 상승한 걸로 보여서 한 6%, 5% 좀 넘게 좀 언더퍼폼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 진한색, 파란색이 10월부터 상당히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10월 이후에 실적 발표 이어지면서 필수 소비재 기업들의 실적이 좋았고요.
음.
물론 가이던스는 공급망 문제 때문에 일부 부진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이 가이던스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그게 실적에 반영이 됐고 주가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섹터별로 성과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최근 3개월 동안하고 최근 1개월 동안 좀 살펴봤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 S&P 500이 4% 정도 올랐는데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유일하게 8% 정도 빠졌고요. 대신에 하나, 둘, 세 번째에 있는 XLP, Consumer Staples 보시면 5.38% 올라서 상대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고 최근 1개월이 좀 드라마틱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S&P 500이 1.45% 빠졌는데 지금 필수 소비재는 3.62% 상승하면서 유틸리티에 이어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여기서 이제 경기 방어주 성격의 섹터가 나오는 게 유틸리티하고 부동산, 그리고 필수 소비재, 그리고 헬스케어 일부 이렇게 해서 3% 이상의 상승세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혹시라도
오.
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필수 소비재가 무슨 어떤 업종인지 이게 뭘 말하는 건지 좀 확인해 볼 텐데.
네, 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씻고 자고 먹고 마시고 하는 거의 필수적으로 소비가
필수적으로 소비해야 되는.
음.
네.
되는 재화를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경기 소비재는 경기가 안 좋, 그러니까 내 지갑이 두둑하지 않으면 굳이 안 사도 되는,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만 필수 소비재는 내 지갑이 두둑하든 두둑하지 않든 항상 써야
음.
계속 루틴하게.
하는 거, 비누, 뭐 샴푸, 치약, 칫솔, 뭐 이런, 그리고 먹거리
면도기.
음.
이런 것들이 필수 소비재에 포함이 된다고 할 거고요.
담배도 있고. 담배도 있고.
담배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사실 비흡연자분들은 좀 이해를 못 하실 텐데 기호식품에도 불구하고 필수 소비재에 담배가 꼭 들어가고요.
예, 이해 안 되는데. 예. 음. 음, 음.
리커, 주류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실제로 지금 필수 소비재 섹터는 세 개의 산업 그룹이라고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식료품 소매 부분하고 가정 및 개인용품 부문하고 그리고 음식료 및 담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상대적으로 이제 시가총액 기준으로 보면 음식료 부분이 크고 담배도 상당히 커서 그 부분을 그 핀비즈 전체 맵을 보시면 그 내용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경기 상황에 따라서 크게 영향받지 않는다 말씀드렸고, 그래서 경기 방어주 성격을 갖고 있는 필수 소비재의 그 핀비즈에서 그 필수 소비재 맵만 지금 구성을 해봤는데, 이게 지난 일주일 동안의 수익률입니다.
음.
그 할인점 부분이 있고 음료가 있고 담배, 그리고 생활용품하고 개인용품, 그리고 패키지 푸드, 그러니까 포장식품, 그리고 음료 중에도 주류 이런 것들이 쭉 포함이 되어 있는데, 타겟하고 에스티로더 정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러니까 할인점은 지난주에 좀 빠졌던 게 오미크론 우려 때문에 내방 고객이 좀 줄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반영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근데 그 외 분들은, 외 종목들은 대부분 올랐고, 실제로 이제 코카콜라 2.6% 가까이 올랐고, 그리고 담배 업체인 필립 모리스도 3.8% 정도 오르고, 또 포장재 업체인 크래프트하인즈나 홈엘푸즈나 제너럴 밀스도 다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특히 국내 소비자들한테 좀 익숙한 P&G, PG도 1.3% 정도 오르는 모습 보이면서 경기 방어주가 그만큼 증시 변동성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음. 음.
네.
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 필수 소비재 관련된 섹터에 총 11개 지금 ETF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주요 ETF 5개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관련한 네.
가장 많이 알려진 거는 XLP라는 ETF인데요. 이게 Consumer Staples Select Sector SPDR Fund State Street에서 출시한 ETF고 현재 주가는 75달러 정도 되고 운용자산이 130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제 가장 큰 그 필수 소비재 섹터의 ETF라고 보시면 되고요. 운영 수수료율이 0.12%고 배당도 상당히 많이 줍니다. 2.57%로 많이 주고요. 아시겠지만 우리가 필수 소비재 업체들 중에는 배당도 많이 주고 최근에 자사주 매입도 많이 해서 가치주라고 일컫는 종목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배당 수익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고 요 종목들은 국가 비중 전부 미국 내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뱅가드에서 출시한 필수 소비재 ETF이고요. VDC고 운용자산 규모 한 64억 달러 정도 되고요. 주가는 한 193억 3달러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수수료율은 역시 제일 저렴한 0.1% 차지하고 있고 배당 수익률도 2.51%라서 전반적으로 늘 말씀드리지만 뱅가드가 ETF 중에는 가장 저렴한 수수료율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배당 수익률과 수수료율을 감안할 때 보면 뱅가드의 ETF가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것이 사실이고 그런 쪽으로 좀 접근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국가 비중은 미국이 100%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KXI, 요거는 좀 낯선 종목이실 텐데 그래도 운용자산 규모가 한 10억 달러 정도 돼서 그 세 번째로 큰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근데 운용자산 규모가 되게 상대적으로 차이가 크죠.
네.
XLP는 130억 달러고 VDC가 64억 달러인데 그 다음에 KXI가 10억 달러 정도라서 상대적으로 그 운용자산 규모는 차이가 큽니다. 수수료율의 차이가 커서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반기 배당하는 KXI는 다른 ETF들이 분기 배당인데 얘는 혼자 반기 배당이에요. 그래서 2.44% 연간 기준으로 배당하고 있고 이 종목은 국가 비중 보시면 이제 느낌이 오실 텐데 미국이 절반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고요. 영국하고 스위스 그 외 국가들, 그러니까 글로벌 필수 소비재 섹터에 투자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IYK는 현재 194달러 정도 되고 운용자산 규모는 7억 달러, 수수료율 0.41% 정도 되고요. 그리고 미국의 100% 투자하는 ETF이고 또 요런 ETF 외에 하나 더 추가해서 말씀드릴 게 PBJ라는 ETF인데요. 요거는 정식 명칭에서 보시듯이 푸드하고 beverage, 그러니까 음식료하고 음료에 또 투자하는 ETF입니다. 최근 수익률이 좋아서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운용자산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1억 달러 수준이고 수수료율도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네.
0.63%인데 국가 비중은 미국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요. 뒤에서 주요 투자 포인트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5개 ETF 쭉 보고 있는데 어떤 산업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번에 좀 확인해 볼게요.
자, 네. 네. 아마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필수 소비재가 주요 3개 산업 그룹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대부분은 개인용품, 생활용품, 또 식품, 담배, 그리고 음료, 여기에 이제 식료품점. 아까 그 핀비즈 그림에서 보시면 discount store라고 해서 월마트나 코스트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식료품점까지 포함해서 주로 요 4개 산업그룹에 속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XLP 같은 경우에는 개인 및 생활용품업이 제일 큽니다. 28%, 그리고 보유 종목은 32개 종목 보유하고 있고요. 요거는 S&P 500 내 필수 소비재 기업의 시가총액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그 필수 소비재 섹터에 투자하는 ETF라고 보시면 되고요. VDC는 현재 식품 담배가 29%, 개인 생활용품이 24%, 음료가 23%, 식료품점이 15%로 XLP하고는 첫 번째, 두 번째 그 산업그룹의 비중이 조금 차이가 있을 뿐 대부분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보유 종목이 3배죠. 그러니까 보유 종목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변동성을 좀 줄인다는 의미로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필수 소비재 기업에 전반적으로 투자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KXI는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글로벌 필수 소비재 기업에 투자하는 ETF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식품하고 담배가 30%가 넘고 개인 생활용품이 26%, 음료 그리고 식료품점 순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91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요. 글로벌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필수 소비재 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YK는 식품 담배가 33%, 그리고 음료 21%, 개인 생활용품 24%인데 특이할 만한 점은 헬스케어 섹터에 속하는 종목들도 일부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유 종목은 53개고요. 대부분은 미국에 상장된 소비재 섹터지만 일부 기업은 헬스케어 기업 그 섹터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PBJ는 식료품과 담배가 전체 절반 이상입니다. 그리고 음료 25% 하면 식품, 담배, 음료가 전체의 한 80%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료품점이 14%고 여기도 특이할 만한 점은 호텔하고 리조트에 한 5% 정도 투자를 하고 있고 보유 종목은 30개라서 상대적으로 집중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 요거는 30개 종목을 거의 동일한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한 5% 내외에 투자를 하고 있어서 그 점 특이하다는 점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ETF 5가지 쭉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상위 10개 보유 종목 중에
네.
음.
보니까 제일 많이 보유한 종목의 1위가 4개가 공통으로 P&G가 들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냥 P&G는 필수인 거죠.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앞서 주간 단위 수익률을 말씀드렸는데 최근 한 달간 P&G가 한 3% 가까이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10월, 11월 이후에 주가가 되게 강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 오미크론 전파로 인해서 필수 소비재 섹터는 오히려 주가가 사실 4분기에는 실적이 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오미크론 덕분에 4분기 특히 11월, 12월에 소비가 더 늘어나면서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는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음. 어.
네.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
비중을 보시면 역시 프록터앤갬블, P&G가 가장 높은 비중 차지하고 있고 대부분은 유사한 동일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펩시, 코카콜라, 월마트, 코스트코, 특이할 만한 점 몬델레즈 인터내셔널이라고 해서 우리 칩스 아호이 그리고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이제 초코칩 있죠? 갑자기 제가 이름이 오레오.
오레오. 네.
네, 오레오.
제가 늘 먹는 거라서.
식초는 한국 거죠?
<laughs> 네네.
<laughs>
<laughs> 네.
오레오를 보유하고 있는 몬델레즈 인터내셔널이 상대적으로 국내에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상당히 견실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로더, 알트리아, 그리고 필립 모리스 등이 있고요.
네.
또 콜게이트 파몰리브라고 해서 우리 콜게이트 치약, 그 빨간 하얀색과 빨간색 포장지로 되어 있는 콜게이트 치약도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음. 음.
대신에 KXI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기업에 투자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네슬레가 들어가 있고 유니레버, 디아지오, 로레알 등 이제 유럽에 있는 필수 소비재 업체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IYK는 앞서 다른 ETF와 비슷하고요. PBJ는 앞서 말씀드렸죠. 식료품 그리고 음료에 많이 비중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너럴 밀스가 가장 많은 비중 차지하고 있고요.
어.
몬델레즈 인터내셔널, 여기도 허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코카콜라, 펩시코, 콘스텔레이션 브랜즈, 크래프트하인즈, 큐리드 닥터페퍼, MGP 인그리디언츠, 잉글스 마켓츠 등으로 해서 식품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음. 네. 음.
아무래도 식품은 계속 어떻게 이렇게 생활하려면 꼭 필요하다 보니까 올해 들어와서 주가 수익률이 상당히 좋은 모습 보이고
음. 네.
음.
있는데 그 그래프로 좀 정리해서
음.
네.
음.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정적으로 그래프 수익률 말씀드리면 최근 3개월 동안은 XLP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6% 가까이 상승했고요.
어.
올해 누적으로 보면 PBJ가 한 23% 정도 상승했고 최근 1년 기준으로 봐도 PBJ가 가장 높습니다.
음.
25% 정도 상승했는데 최근 3년 평균으로 보면 IYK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았고요. 최근 5년 평균도 IYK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네.
자, 요거를 그림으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할 텐데요.
음.
파란색으로 가장 두꺼운 그래프가 그 S&P 500의 필수 소비재 섹터 수익률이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18.62% 기록 중인데 지금 노란색이 PBJ입니다. 이제 음식 그리고 음료에 투자하는 ETF가 22.7% 넘게 상승하면서 올해 들어와서는 가장 높은 상승률 기록했다는 점이고요.
음. 네. 음.
그리고 그 외 ETF들은 대부분 8%에서 12% 정도의 지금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특이할 만한 점은 12월 초에 오미크론 확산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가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 대신에 S&P 500의 필수소비재 섹터는 10월, 11월에 상승하다가 그 이후로는 조금 하락 추세인데 향후에는 오미크론 영향으로 조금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부장님, 필수 소비재 섹터는 그러면 필수적으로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때 몇 퍼센트 정도 비중으로 일단 가지고 가야 될까요?
한 10%? 예, 많지 않을.
10%는 있어야 한다.
왜냐면 아까 보여드렸지만 그렇게 핫하진 않아요. 주가 많이 올라가거나.
근데 저는 연평균으로 두 자릿수 정도만 낸다면 저는 사실 이거만 가져가도 그렇게 어렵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던데요.
그럼 하시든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보통 웬만한 업종 섹터가 다 그 정도 갑니다.
네, 그쵸.
가는데 제가 한 가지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그러면 이제 테크가 가버리면 이건 좀 쉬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반대 영역이 있다 보니까 우리 수많은 분들은 빅테크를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그 보유하신 분들 이걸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게 약간 고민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현금 보유 전략도 되게 좋은 전략인데 많은 분들이 현금을 못 들고 계시잖아요.
예.
아, 뭐 사지?
그쵸.
뭐 사지?
현금, 그렇죠.
계속 그러니까 떨어지면 뭐 사지 고민하시고 일단 지금은 현금 보유 전략을 좀 유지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그렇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융주나 항공주 말씀드릴 때 1분기 실적을 좀 보고 접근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그런 점들은 다음 시간이나 한번 제가 섹터 로테이션, 그 소비재하고
네.
오.
가치주와 성장주 간에 이 로테이션이 가능한 ETF를 좀 소개를
네.
오.
해드리면 어떨까 싶고요.
네.
그래서 필수 소비재는 요 정도 좀 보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배당이 또 주요한 매력이니까 배당까지 고려해서 조금 지금 비중을 조금 더 확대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아, 좋죠. 그렇죠.
네.
네.
일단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필수 소비재 관련해서 쭉 ETF 5가지 확인해봤고요. 키움증권 안석훈 팀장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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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미국 주식 투자 망설이고 있습니까? 이 미국 주식 좋은 건 알겠는데 아직도 망설이는 당신을 위해 미국 주식 분야 최장수 베스트셀러 미국 주식이 답이다 개정판이 출간됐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달라진 시장 트렌드, 2020년 이후의 유망 종목, 또 테마별 추천 ETF까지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글로벌 투자의 중심으로 당신을 이끌어줄 미국 주식이 답이다 개정판 강의와 함께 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지금 전국 서점과 온라인에서 만나보세요.